안녕하십니까, 일엽편주입니다. 오늘은 보행자 교통안전에 관한 사항으로 횡단보도 건너기란 제목으로 안전하게 횡단보도를 건너는 요령에 대하여 나름대로 정리하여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제가 보행자 교통안전 적어놓고 횡단보도 건너기란 제목을 적어 놓았습니다. 자, 먼저 보행신호등, 그러니까 빨강색, 초록색, 이 보행신호등이라고 그러죠. 이걸 보행신호등이 설치되어 있는 곳을 안전하게 횡단하려면은 다 아시다시피 조건이 이쪽에서 보면요, 여기 초록불이 와야죠. 초록불이 왔을 때 횡단을 합니다. 안전하게 하는데 문제는 뭐냐, 이 초록불이 시간이 이제 다 되었어요. 횡단 시간이 다 되어갈 무렵에 초록색 등이 깜빡깜빡 점멸하거나 또는 숫자가 카운트하기 시작하죠. 그러면 그럴 때는 이미 진입하신 분들은 신속하게 좌우를 살피면서 횡단보도를 완전히 빠져나가야 됩니다. 만약에 차가 나인데 와서 박지 않겠지, 괜찮겠지 해서 점멸이 되는데도 천천히 보지 않고 우측으로, 여기서는 우측으로 많이 봐야 되겠죠. 이 사람은 우측으로 많이 보지 않고 가다가 보면요, 이 차가 이쪽으로 우회전을 해서 올 수 있어요. 가장자리 차선 이쪽에. 자, 우회전 오면 요 지점이 제가 빨간색 찍어놓은 이 지점이 바로 보행자와 자동차가 이쪽에서 가장 접촉사고가 많이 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인도에 있어가지고 이쪽에 점멸등이 초록불이 깜빡깜빡 거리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나는 바쁘다 그렇게 해서 뛰어들다 보면 이쪽에 오는 차들은 또 이쪽에 불을 보니까 이쪽에 이제 앞에 신호등이 있죠. 신호등이 녹색불이 오니까 무심코 또 여기서 우회전 하려고 간다고요. 우회전해서 보통 이렇게 가면은 이 지점이 바로 뛰어든 보행자와 여기서 또 접촉사고가 상당히 많이 일어나는 부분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항상 이쪽에 인도에 서 계시는 분들은요, 초록불이 깜빡거리면 절대로 뛰어들지면 안 되고요. 만약에 조금 뛰어들어서 한두 발 뛰어들었는데 초록불이 깜빡이면은 바로 반드시 인도로 되돌아오셔야 안전한 보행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잘 아시겠죠? 보행 신호등이 설치가 되지 않은 횡단보도도 있겠죠. 그 횡단보도를 횡단할 때는요, 횡단보도 진입 직전에 오른쪽 왼쪽 잘 살펴야 돼요. 그래서 차가 한 대도 오지 않을 때 신속하게 횡단보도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안전한 보행이 될 수 있겠지요. 횡단보도를 건널 때 보행 신호가 있거나 없는 곳을 횡단할 때 어린이들 이외에는 어른들은 대부분 보시면은 중학생 이상 되면은 양팔을 자유롭게 흔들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횡단보도를 건너갑니다. 그런데 제가 30년쯤 됐나요? 그때 애들 교육할 때라든가 지금 애들도 마찬가지로 유독히 횡단보도 건널 때는 아이들이 이와 같이 손을 들어요.
자, 어머니랑 같이 이 아기가 걸어가는 것은 이 아기가 약 한 나이가 4에서 6세 정도 될 거예요. 이런 아이가 손을 들었어요. 이 왼손을 들었다고 치면은 오른쪽에는 엄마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은 전혀 관찰이 안 되죠. 왼쪽도 왼팔을 들었기 때문에 이쪽 왼쪽에서 차가 와도 관찰이 잘 안 돼요. 그리고 한쪽 팔을 들고 한쪽 팔은 엄마가 잡았기 때문에 양쪽 발로 걸을 때 이 행동이 얼마나 부자연스럽고 불편하겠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혼자 간다 그래도 뭐 한 5, 6세, 6, 7세 돼도요, 혼자 횡단보도를 건너간다 해도 한쪽 팔을 든다면은 이 어린이는요, 차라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까? 사고 지점이라는 것은 그러거든요. 이 횡단보도에 있는 사람이 여기 오는 차를 보지 못하거나 여기 운전자가 이 사람을 보지 못했을 때 그 시점이 바로 뭡니까? 교통사고 시점이에요. 그걸 잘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린애들이나 유초등부 애들이죠. 이런 애들이 횡단보도 건널 때 한쪽 손을 들어라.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 극구 반대합니다. 왜? 어린애들은요, 차가 이렇게 오면 자기 가까이 오면 빨리 뛰고 이런 반응 속도가 빨라요, 어른들보다. 그래서 애들에게 자유롭게 횡단보도를 양팔을 흔들면서 건널 수 있고 응급시에는 빨리 대피하도록 가르쳐야 되는데 어린애들은 특성이 단순하잖아요. 횡단보도 진입 전부터 손을 들면 무조건 여기 오는 차는 이쪽에 오는 차는 서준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사고가 나는 거예요. 이 어린이 보세요. 양팔을 자유롭게 해서 걸어가면 얼마나 좌우에 오는 차 상황 파악이 되겠습니까? 차가 잘못될 수도 있죠. 차가 고장날 수도 있고 얼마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기계란 건 항상 고장이 난다라고 가능성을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랬을 때는 이 아이들이, 어린이들이 이 도로를 건너갈 때 정말로 편안하게 좌우를 잘 살피면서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양팔을 마음대로 앞뒤로 흔들면서 편안하게 건너가야 돼요. 이렇게 해주는데 왜 어린애들 한 팔을 막습니까? 한 팔을 묶어서 들게 하면은요, 교통사고율이 더 많아요. 그걸 잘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고쳐져야 되지 않나, 제가 이렇게 강하게 강조하는 바입니다. 혼자서 도로를 자유롭게 걸을 수 있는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해당된다고 생각하고 저 나름대로 글짓기를 해봤습니다. 제가 여기에 적어 놨는데요. 들어보시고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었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보행신호등 있는 횡단보도. 자, 횡단보도 건너가자 안전하게. 빨강불에 건너가면 절대 안 돼요. 녹색불에 건너가야 안전하지요. 오른쪽 왼쪽 차차차, 오른쪽 왼쪽 차차차. 차 살피며 건너가야 짱 안전. 이럴 때는 왼손이든 오른손이든 엄지가 나는 최고야 하잖아요. 엄지 최고니까 엄지를 축혀 세우면서 짱 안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짱 안전.
자, 여기 보세요. 그 다음에 2절에 보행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는 횡단보도 건너가자 안전하게. 차가 올 때 건너가면 절대 안 돼요. 차 안 올 때 건너가야 안전하지요. 오른쪽 왼쪽 차차차, 오른쪽 왼쪽 차차차. 차 살피며 건너가야 짱 안전. 이게 바로 제가 여러분들께 참고로 올려드리는 글입니다. 참고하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